할렐루야. 오늘은 여호와의 집에 심긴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백신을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 말씀부터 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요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의인의 번성과 성장을 종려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 나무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종려나무는 경건한 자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잘 보여주는 나무입니다. 종려나무는 여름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도 푸르름을 나타내고 있고 겨울철에 또한 추위 속에서도 변함없이 푸르름을 나타냅니다. 또한 이 종려나무는 곧게 자랍니다. 종려나무는 샘곁이나 물이 흘러가는 곳 가까이에서 자라납니다. 중동지방에서 종려나무같이 다목적으로 사용되는 나무도 없습니다. 종려나무는 열매도 맺습니다. 일 년 동안 약 백십이 킬로그램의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종려나무는 좋은 그늘도 제공해주며 또한 밧줄이나 돗자리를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를 제공해주기도 합니다. 종려나무는 폭풍이 불 때에는 꺾어지지 않고 휘어짐으로써 살아남습니다. 종려나무는 그렇기 때문에 아름다움과 풍성한 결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비해서 백향목은 그 힘과 영원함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레바논의 모든 나무보다 가장 뛰어납니다. 삼십육 미터 높이까지 자라며 둘레는 십이 미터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 나무는 천년 이상 살며 견고하기 때문에 좋은 건축 자료로 쓰인다고 합니다. 솔로몬 성전 내부에 건축 자재로 쓰여진 것이 바로 이 백향목입니다.
의인은 여호와의 집에 심긴 나무와 같아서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합니다. 여호와의 집에 심겨졌다는 것은 좋은 땅에 심겨진 나무처럼 거룩하신 하나님께 뿌리를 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외형적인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고 그 결실이 풍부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나이가 들어도 더욱 열매를 많이 맺으며 빛을 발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늙은 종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수세기 이상을 살면서도 그 가치를 잃지 않는 백향목처럼 늙도록 세상과 이웃에게 유익을 주는 존재로 살게 하십니다. 단단한 거목은 오랜 세월을 두고 조금씩 자랍니다. 크고 튼튼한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음산하고 축축하고 차가운, 때로는 징그러운 벌레들이 스멀대는 어두운 땅속을 잘 견뎌냅니다. 나무는 이 고역의 땅을 싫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땅에서 순응하고 길들여집니다. 고통과 아픔을 인내하는 땀방울 속에서 서서히 자라는 것이 진정한 의미의 성장입니다. 생활 곳곳에 잘못된 습관이나 게으름의 가지를 자르고 순간순간 넘어지는 나를 예수님의 기둥에 동여매어서 어떠한 비바람 속에서도 견뎌나갈 때에 우리들 역시 아름드리 거목으로 자라게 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자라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겨자씨와 같다면 씨앗을 키우게 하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주님의 약속을 우리 안에서 성장하고 번성하게 하소서. 믿음이 성장해야 주님의 일을 할 수 있고 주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사오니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 위하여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하심과 전능하심과 자비로우심과 지혜로우심과 신실하심을 더욱더 신뢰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